강병화의 자원식물 티비 안내방송입니다. 우리나라 자원식물의 보존과 주변 식물을 배워서 자연을 사랑하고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에 대하여 공부해봅시다. 무의 모습입니다. 무의 라틴어 학명은 Raphanus sativus입니다. 무는 십자화과로 이 년생 초본으로 종자로 번식합니다. 무의 화경은 일 미터 이상으로도 자랍니다. 가스 중독, 감기, 거담, 골다공증, 관절염과 같은 증상이나 효과의 약으로 쓰입니다. 무는 전국에서 채소로 재배합니다. 무는 사월과 오월에 총상화서에 연한 자주색 또는 백색의 꽃이 핍니다. 무의 각과는 길이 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로 터지지 않습니다. 이번 사진은 이천칠 년 오월 남양주에서 강병화 교수님께서 찍으신 사진입니다. 무는 여러 가지 품종이 있고 뿌리와 잎을 식용합니다. 무의 잎은 일 회 우상복엽이며 털이 있고 최종열편이 가장 큽니다. 이제부터는 자원식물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